누구였지? 유튜버 중에 누가 귀찮을 때 하루에 두 번 하고 평소에 더 많이 한다 그랬는데 누구였지?
준호야 깨주지 좀.
아까 누가 알려줬었는데. 그 사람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칠십.
뭘 해도 상관.
컷.
보여주나?
나이스.
어. 잘한다.
까꿍.
<laughs> 까꾸.
나이스.
까꿍.
Flag를 세웁시다. 보여주나?
레이즈님 A.
어!
오.
도망가! <laughs>
어디라고 했지? 야, 앞에 뿌려줄게. 넌 내 그럴 죽였어.
귀엽다 제트야.
먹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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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니 씨발. <laughs> 뭐, 뭐 한 번 더 잡아야 돼.
홀리 쉣.
<laughs> 이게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It's time to quit while we're ahead. Don't think like that. I will love you endlessly if you'd only believe. 한 명 남았습니다. Don't you be like that. I will love you forever if you'd only believe in me. Yeah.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어 실패.
야, 저 개피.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힘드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살았어?
야. <laughs>
아우, 그냥.
이 똥멍이.
아니 무슨 샷건 대생이 전부 다 샷건 들고 있, 있는데.
제, 제, 제.
이 귀여워.
목표에서 나온다?
오!
누나 옆에.
오 스파이크다.
Don't you think like that? I will
박아 그냥 박아. 아, 쟤네가 박는다.
오, 놀래라.
뭔가 뭔가 한명 뒤에 있어.
저주 딱대. 존나 겁어요.
택배.
아.
주지 않을까? 이십 개나 알고 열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
얼마가
에르다노바라고 있거든.
아, 그게
그게 바인드야. 생각? 아,
있어요.
다른 다른 사람 거 줘.
나 힐해줄게.
아니야, 저건 됐다. 그 정도에 팔아.
나 올라가서.
저런 거 이제.
아, 또 렉 걸려.
뭐야? 뭐야 얘? 아, 제트 왜 여기 대기 타고 있어?
어, 씨발.
제트 오퍼 먹었겠다.
아, 삼십오 깎았어.
야, 저 사이트 사이트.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쟤 왜 저기 있어?
얘는 왜 자꾸 스파이크를 주고 한가운데 떨고
제트 헤븐.
바본가?
누가 먹어? 백팔, 제트 백팔.
누가 먹어?
오.
그냥 산 거야? 그러면은 사가지고 이제 토다면 돼. 어, 잠깐만. 너무 비싼데 생각보다. 어쩔 수 없다. 네가 직접.
아.
오, 쉣.
지든 돈 어차피 끝나니까 그거 하라는 거잖아, 티켓이랑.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이런 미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리 꺼지라고.
먹기가 월.
뭐야, 어디가 잡을 줄 알아. 야, 못 잡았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형 바로 앞에 바이퍼.
뭐야?
저거 저거 아, 레, 레이저도.
아니, 쟤 왜 나한테만 쏴?
아, 벌레 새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디 있어? 오른쪽이야, 왼쪽?
여기 거기 기다려봐, 내가.
오, 잘.
핑, 핑 찍어준다며.
미안해. 뜬다.
와, 탄이 없어.
와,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다 머리 깔려고 했는데 하나도 안 빠졌어.
아, 이 새끼
어, 안 돼. 안 돼.
야!
이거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벌레 같은.
아, 붙을걸. 생각을 전혀 안 해.
적군이 한 명 남았.
나, 나니?
시작이 안 보여.
아, 좋다야 나.
적군이 한 명.
음. 나이스.
닉스 궁 빠졌어.
센스 센스.
헤븐.
나이스.
해치 깡해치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가디언이었어.
나이스.
사이트 봤어.
와, 일곱.
뭐야, 한 명 헤븐이네?
나 너무 대단한 걸? <laughs> 헤븐에.
졸라면 킹탄 지금.
뭐야? 형 바로 앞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형 내 시체 밴달 먹었다. 쟤 밴달 먹었어.
이거 하다가 약초 취집 명장 가겠는데?
나이스.